오늘은 특별히 좀 더 기쁘고 행복한 마음으로 루비콘 부스터 제원 소개시켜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로토그립 HP3 high performance 라인이고요. cover stock은요, Extreme T-Rex Pearl Reactive입니다. 그리고 weight block은요, 런듀어 코어를 사용했고요. Factory finish는 1500 grit polished입니다. 볼 컬러는요, Teal Violet Platinum, 이 색이 아주 인상적인 볼입니다. 루비콘 부스터 영상 보시면서 이야기 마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투구하고 있는 lane은 언제나처럼 토드볼링장 금천광장점 42피트 오일이 두 번째로 많은 정비입니다. 제가 정말 푹 빠진 루비콘 시리즈를 리뷰하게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루비콘은 비대칭 코어를 가지고 있어서 모르시는 분들은 로또그립의 1등급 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 하지만 루비콘 시리즈는 HP3 등급이며 금액은 진승몰 기준 19만 9천원, 스톰의 유명한 시리즈 로드 시리즈와 같은 금액입니다. 가성비라는 말은 루비콘을 두고 하는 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금액 대비 폭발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이유는 로또그립의 high performance 시리즈에서 사용되는 cover stock들이 루비콘 시리즈에서도 사용이 되기 때문에 등급과 금액을 무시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투구하는 영상을 보시면 움직임 자체가 좀 크게 움직이지만 예민하다라는 느낌보다는 생각보다 크게 움직이는데도 힘이 핀 앞에서 그대로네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이 제가 루비콘을 투어에서 사용하고 정말 많은 볼러들에게 추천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언제나 리뷰에서 좋은 볼은 끝까지 힘을 유지시켜주는 볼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번에 나온 루비콘 부스터가 특히 그런 볼인 것 같습니다. 동호인 여러분이나 선수분들이 지금도 루비콘 오리지널과 UC2를 많이 찾으시는데 루비콘 부스터의 sanding 상태가 오리지널, 그리고 polishing 상태가 UC2와 움직임이 상당히 비슷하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요즘처럼 스포츠 컨디션을 하우스 패턴으로 많이 쓰는 시기에는 더더욱 루비콘 부스터 같은 볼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리뷰들을 보시면서 뭐 기존에 없었던 볼이다 등의 수식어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루비콘 부스터는 뭐 역대급 볼도 아니고 기존에 없었던 볼도 아닙니다. 다만 이번 신형 루비콘 부스터는 루비콘 시리즈만의 장점이 살아있고 시리즈 이름만으로도 안정감과 믿음을 주며 최상위 라인업이 아니어도 언제나 볼백에 한 자리를 내주어도 아깝지 않으며 언제 어느 게임에 들고 다녀도 선택을 후회하지 않는, 애매할 때 그래도 이 녀석이라면 한 번은 해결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볼이 루비콘 부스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요즘 제가 지공을 가장 많이 해드리는 볼들을 보면 마블 시리즈, 로드 시리즈를 가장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지공을 해드리고 나면 좀 이것보다 약한 볼, 이것보다 강한 볼 이렇게 찾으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같은 고민을 하신다면 저는 주저하지 않고 루비콘 부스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무슨 인터뷰를 해도 루비콘 찬양을 해서인지 좀 어느 정도 김현민 또 루비콘 이렇게 좀 연결되게 많이 알아주셔서 썸네일부터 루비콘의 아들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특히 루비콘은 저의 투어 라인업에서 빠질 수 없는 볼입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볼백 중간에 단 하나 빠진 키가 있다 생각이 드신다면 루비콘 부스터가 바로 그 키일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습니다. 이번 리뷰가 여러분이 하이스코어로 가는 문을 확실히 열어드릴 수 있는 키를 소개시켜드린 좋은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에 대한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디어가 채택되신 분은 소정의 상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더욱 알찬 내용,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